나는 정말 사장할 수 있는 사람이다. 네. 근데 나는 어떤 사장인가 한번 비교해보세요. 실패한 사람들의 사장들의 공통점이 대부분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 안에 이런 버릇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비교해보자고요. 내가 누구에게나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하는 사람. 쉽게 양보하고 혼내지 못하고 지나치게 염려하고 이런 사람들은 사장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근데 이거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 대부분 다 있단 말이에요. 일반 직장인들은 사장님 하면 되게 좋을 것 같고 지 맘대로 하는 거 그렇지만 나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아요. 길에서 저 만나면 가끔 막 우는 사람도 있어요. 그냥 막 울어. 다짜고짜 막 울어. 그냥. 통성명도 안 했고 그냥 우는데 내가 왜 우는지 알거든요. 얼마나 힘들면. 여러분들도 사장 노릇하면서 혼자 울거나 혼자 울고 싶은 적 정말 많았을 거라고 봐요.
네.
우리들끼리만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 안에. 이게 일반 직장인들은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안고 있고 이 고민을 해결해 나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끼리 해야 될 일이 있다. 근데 이게 외부에 나가면 되게 인정머리 없거나 비열한 사람으로 나타날 수가 있어요. 사장은 자기 회사에 못이 하나 떨어져 있으면 그걸 주워요. 그리고 고민해요. 이 못 나사가 어디서 빠졌지? 이거 어디서 반품 들어올지 모르겠는데 이 걱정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부사장만 돼도 발로 차고 지나가요. 이게 회사의 모습이에요, 원래. 사장이란 자리와 직책이 하나만 다른 일반 직장인의 직책은 정말 천지차이예요. 우리는 이걸 경험하고 있단 말이에요. 매번 매시간. 그래서 누구에게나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 한다. 근데 실제로 저는 첫 번째 저걸 보면 누구에게나 좋은 사람이 되려면 결국 누구에게나 못된 사람이 돼요. 누구에게나 좋은 사람이 되려는 아버지 같은 사람이 있어요. 밖에 나가서 되게 호인인 사람들. 누가 가장 피해자인 줄 알아요? 그 사람의 가족이에요. 그러니까 사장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누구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면 그 회사가 뭉그러지거나 그 가까운 사람들이 그 피해를 다 당해요. 그래서 누구에게나 좋은 사람이 될 필요는 없어요. 예수님도, 내 보기엔 예수님도 반은 미워했어요. 그렇게 십자가에 매달리기까지 했는데 우리가 뭘 예수님도 아닌데 누구에게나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하냐. 그래서 저 욕심을 버려야 돼요. 사장이 첫 번째 요인 중에 하나예요. 두 번째는 거절 못하는 거. 뭐 부탁만 하면 들어줘야 되는 사람 있죠. 근데 거절을 명확하게 잘하면 서로 좋아요. 쭈뼛쭈뼛하지 않고 안 되는 거 안 된다고 명확하게 하고 친구들이 돈 빌려달라는 거 거절 잘 해야 돼요. 그거 핑계 댈 거 없어요. 쉽게 양보하는 거. 사업에서는 절대 저런 거 안 됩니다. 양보 안 됩니다. 양보를 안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내 어깨 안에 내 직원과 내 가족의 운명이 걸려있기 때문에. 설날 뭐 추석 이렇게 모였어.
그러면은 애들 막 사춘기 모여 있잖아요. 고모는 지 새끼가 떡국 먹는지 고기 먹는지 보여. 사촌이 먹는 건 아니에요. 자기 사촌 조카 애들이 먹는지 안 먹는지는 전혀 관심이 없어요. 이게 굉장히 냉정한 현실의 세계예요. 그런데 내가 사장 노릇을 잘못하거나 문제가 생기면 내 가족과 내 직원은 누가 지켜줄까? 아무도 안 지켜준다. 사장 자리에 있다, 경영자 자리에 있다는 사람은 100% 저걸 지켜줘요. 직원들 혼내는 거 의젓하게 잘해야 됩니다. 혼내고 난 다음에 길게 얘기하면 안 돼요. 혼내고 나면 단호하게 딱 얘기하고 그 의미가 전달이 딱 됐으면 끝나야지. 미안하니까 또. 둘둘 둘러서 딴 얘기하고 웃겨서 내보내잖아. 내용 전달 안 돼요. 결국 사장이 우스운 사람이에요.